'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자, 영산강 자전거길. 자, 그 첫 번째 인증센터인 영산강 하구뚝. 자, 인증 완료. 예, 저는 지금 영산강 자전거길 종주의 시작점인 하구뚝 인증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이 영산강 자전거길은 이 목포의 영산강 하구뚝부터 시작해서 전라남도 나주시, 그다음 광주광역시, 이 담양시를 거쳐 담양댐까지 이어지는 자전거길입니다. 총 거리는 133km 정도 되고요. 인증센터는 총 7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산강 자전거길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일단 첫 번째로 오천 금강 자전거길과 비슷하게 특별한 이 큰 어필은 없는 거고요. 두 번째는 여기 영산강 자전거길에도 이 방문 명소가 많은데요. 나주 곰탕거리라든가 이 담양에 가면 이 죽녹원, 대나무숲, 메타세콰이어, 가로수길 같은데 그런 명소를 좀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제 이 영산강 종주를 마치게 되면 4대강 종주를 드디어 마무리하게 됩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이번 두 번째 국토종주 여정의 세 번째 코스인 영산강 종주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산강 자전거길은 영산강 하구뚝. 라이딩 안전하게 하십시오. 예. 영산강 국토종주 시작! 가자! 영산이 영산이 영산이. 안녕! 귀엽다. <laughs>
Just happened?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My neighbors compete to see who can put up more blinding lights. The kids all wish away
아니, 어제 제가 집 나온 지 4일 만에 숙소를 이용했잖아요. 빨래도 하고 잠도 푹 자고 너무 잘 쉬어서 그런지 오늘 컨디션이 매우 매우 좋네요. 역시 사람은 잘 먹고 잘 쉬어야 돼. 여기가 말로만 듣던 나주평야인가 논밭길만 계속 나와요.
When I was just a boy, brought so much joy, couldn't wait for the presents.
저기로 가라는 건가? 지금 늘어지 전망대 거의 다 왔거든요. 어우, 가파르네. 자, 영산강 두 번째 늘어지 관람 전망대. 이게 인주가 뭔가 불안할 때는 톡톡톡. 역시. 아, 이래서 늘어진가? 여기 인증센터 바로 옆에 전망대가 있는데 한번 들렸다 가볼게요. 엘리베이터 만들어주세요. 늘어지 전망대. 한반도? 마음이 짠한 아저씨 발견. 힘내세요, 아저씨. 저도 그 과정을 겪고 있답니다. 여기 뭐야, 근데 길. 이야, 이 길 맞지? Nice. 이런 데 조심해야 되겠네. 갑자기 튀어나오신다. 아차! 속도 잃어버린 게 너무 아까워. 야, 길이 왜 이래. 야, T 익스프레스를 탄 느낌. 영산강 좋아. 아이고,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죽산보에 다 와가는데 이제 한 5km 정도 남은 것 같거든요. 큰 uphill 하나 없고 굉장히 그냥 평탄한 길입니다.
영산강 세 번째 죽산보. 예, 여기 찍으면 안 이쁠 것 같아서 여기를 찍었어요. 이제 1시간 정도만 더 가면 나주 시내가 나오는데 나주 곰탕거리 유명한 곰탕집이 하나 있대요. 일단 밥을 먹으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무슨 이거 먹으려고 종주하는 것 같아. 기다려 곰탕! 내가 간다! 뭐가 하나 나왔어. 여기가 뭐 아방고개? 경사가 심한데? 복병이 있다니. 시내까지 한 6km 남았는데. 곰탕 곰탕. 야씨, 곰탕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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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막이 있으면 뭐다? 뒤졌어. 예! 수제 담배는 뭐지? 제가 방금 지나왔던 이 골목이 영산포 홍어 거리예요. 홍어 식당들이 진짜 많아. 저기도 홍어, 여기도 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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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어. 저기야, 화이트하우스. 자, 여기가 역사가 되게 깊은 유명한 집이랍니다. 장사가 잘 되려면 이런 정신이 필요한 거야. <laughs> 야, 여기 앞에서 그냥 곰탕을 끓이시는구나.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저녁 시간이라 그런지. 저 수육곰탕을 시켰고요. 아, 화장실 갔다 왔는데 밥이 나와 있어. 아, 요래 생겼어요. 요래. 아, 이 노란 게 뭔가 했더니 고명이에요. 고명. 계란 고명. 안에 수육도 오, 엄청 많아. 반찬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자, 나주는 뭐냐 물어보니까 <laughs> 아주머니가 잎새주래. 잎새주 광고는 신가인. 아이. 반갑다 나주. 와, 국물이 진짜 진하네요. 그냥 딱 먹자마자 국물이 엄청 진하다는 게 바로 느껴지고, 일단 김치가 필요 없어요. 그냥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죽인다 죽여. 네, 저 공깃밥 하나만 더 주세요.
와, 어휴, 감사합니다. 이거. 장사 잘 되는 집은 이유가 다 있는 거야. 자, 이보다 깔끔할 수 있나? 태어나서 먹어본 국밥 중에 제일 맛있는 국밥에 속하는 것 같아요. 감동이 드는 그런. <laughs>
목포에서 오셨다고요? <laughs> 선생님, 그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전병 과자를 팔고 계신 아저씨랑 이제 막 얘기를 나눴어요. 근데 아유, 막 고생하신다면서 잘 될 것 같다고 이걸 선물로 하나 주셨어요. <laughs> 바로 옆에 하천 근처 공원이 있거든요. 바로 옆이라 금방 도착할 것 같아요. 오오오, 밖에 바람이 엄청 불어요. 자는데 텐트 날아가는 거 아니야? <laughs> 도착. 자, 승촌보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인증 완료. 여기 승촌보 인증센터가 영산강 문화관이라고 해서 여기 바로 옆에 있거든요. 지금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도 굉장히 많네요. 이제 여기서 다음 인증센터인 담양 대나무숲 인증센터로 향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담양에 가면 국수거리라고 있어요. 국수거리에서 점심을 좀 늦게 먹을 예정입니다. 야, 오늘 주말이라 자전거 타러 나오신 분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담양 거의 다 와가는데요. 다섯 번째 인증센터 담양 대나무숲 짠! 담양의 국수거리에 나와 있는데 오늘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이 엄청 많네요. 여기 국수거리가 되게 유명한가 봐요. 일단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유명한가 봐요. 줄이 엄청 길어요. 유독 여기 이 가게 앞에만 사람들이 줄을 엄청 서 있네요. 맛은 보고 싶은데 줄이 너무 길어서 저는 다른 데 가야겠어요. 비빔, 멸치 국물국수. 가격이 착하죠?
옛날 등록도 뭐지?
자전거를 세우면서 핸드폰을 떨어뜨렸는데 액정이 깨져가지고 스트레스. <laughs> 와.
그 정도는 나도 나간다.
안 돼, 안 돼, 삼촌 안 돼. 나와, 나와.
여기 와보길 참 잘했어요. 몸과 마음이 다 시원해지는 그런 기분이에요. 아, 여기를 좀 걸어보고 싶은데 이 자전거가 문제네요. 그거 좀 아쉽다. 야, 이게 자전거 길이라고? 그래도 이쁘네. 오늘 저기 죽녹원 들리고 메타세콰이어길 들렸는데 지금 시간이 생각보다 <laughs> 너무 늦어서, 야, 놀 때는 뒷일 생각 안 하고 계속 시간 보내다가 그냥 막상 시간 촉박해지면 뒤져라 밟고 맨날 맨날 이러네. 아니 근데 이 길은 좀 심한 거 아니에요? 이게 종주길 맞나? 자, 일단 인증센터 도착! 영산강 6번째 메타세쿼이아길 인증 완료. 하나 남았다. 자, 저기 메타세쿼 뭐야? <laughs> 메타세쿼이아 길에서 담양댐 인증센터까지는 7km밖에 안 돼요. 안녕.
자, 영산강 마무리까지 100m. 아, 도착. 영산강 종주 대망의 마지막 담양댐. 아, 끝났다. 자, 담양댐 인증 완료입니다. 자, 저는 이제 영산강 종주를 다 마쳤고요. 이 남도의 풍경에 매료되어서 굉장히 좀 유유자적하게 놀 거 놀고 들릴 거 들리고 먹을 거 먹으면서 그렇게 다녔는데요. 굉장히 좋았던 종주였습니다. 영산강 종주길의 특이사항이라고 한다면 오천 금강 종주길 못지않게 전반적으로 자전거 종주길이 굉장히 무난하게 평탄하고 조그만 시간적인 여유, 마음의 여유를 내면 도시에 특색 있는 명소 혹은 먹을거리를 쉽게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이 아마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아무튼 저는 이제 여행 6일차 영산강 종주편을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이제 곧바로 이어서 제가 가장 지금 이번 종주에서 가장 기대하고 있는 섬진강 자전거길로 향할 예정입니다. 여기 담양댐 인증센터 바로 옆에 여기 자전거 민박이 있어요. 아, 지금 고민에 빠졌어요. 지금 순창 가려고 했는데 자전거 픽업이 된다고 해서.
예? 그러면 이제 반땡이 25,000원씩이지. 놀라지 마세요.
내 방은 새콤. 오, 이거 혼자 써요? 야, 오, 방이 넓어. TV도 있어. 두 분 다 미남미인이시구나. 다 끼리끼리 만나셨구나.
빙고 왔어요. 아이고.
이름이 빙구예요?
빙고. 이거는 2살, 이건 3살.
<laughs> 끝내주는데 사모님 밥을 겁나 잘하시네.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공깃밥 추가돼요? 아니 먹지도 않았는데.
어? 그 식사를 하고 합시다 우리.
예. <laughs>
치고 장구 치는 거야.
하는 사람들.
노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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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아이.
사장님들 이 클래스가 다릅니다. 두 분이 평소에 이렇게 사시는 것 같아요. 여기 민박집 너무 재밌어요. 개그 콘서트보다 재밌는 데 같아요.
놀러 오세요.
<laughs>
우리 순박 그 자체예요.
에?
너무 순박하다고.
순박하시다고요? 아, 제가 봤을 땐 뭐.
그냥 우리는 막 까지긴 까지는데 천성이 착하다 보니까
그런 알을 갖다 네 마리나 놨지. <laughs>
그냥 부처님 마음으로 살기로 했어요.
오늘부터 그러기로 했어요.
5월 8일부터는.
<laughs> 아, 이제 갖고 와서 그냥 밑에서 먹으면 돼요?
아, 준비 많네 또 자기가 들어가죠. 나 이거 한번 봐봐.
우리 이제 그거 음량 장비가 이거는 못생긴 거 좀 가릴게요.
엄청 작은 일부러 가린 거야. <laughs>
네, 이거 사장님 선물 하나 드리려고.
뭐 그런 걸 줘.
안녕하세요. 내일 섬진강 가신다고.
이거 유튜브 방송하시는 분.
네, 구독자 40명입니다. <laughs> 이제 하는 거예요, 이제.
뭐 치면 나와요. 구독 일단 때리고 좋아요 아주 좋아. 이빨도
이 한 봐봐. 이빨 충치 하나 없어.
치과 혈관 내가 싹 다 했어. 3천만 들이고 하나도 없어.
충치도 없어. 그랜저 한 대, 그랜저가 들어가 있어 지금.
내 이빨
그런 마누라가 어디냐고.
이거 하니까 발음이 잘 안 돼.
그 방송하라고 그런 게.
지금 다 찍히고 있어요.
어?
<laughs>
야, 그랜저가 다 들어갔어.
내 이빨 하나도 없어요.
근데 막.